소수정예 무적재료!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항공대학교 항공재료공학과 일사학번 아직도 학교에 남아있는 살아있는 화석 사 학년 이 학기 이제 남은 한 학기 남은 홍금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항공대학교 일구학번 일 학년 어, 이제 곧 군대를 일주일 남겨둔 김동혁이라고 합니다.
소수정예 무적재료!
저희는 이제 학교에서 진행하는 멘토링 프로그램이 있는데 어, 새로 신- 어, 들어오는 신입생과 원래 있는 고학번 이제 선배들을 매칭을 시켜줘서 신입생들이 학교 생활에 적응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주로 진로 상담 아니면 어, 학교 생활 상담 그리고 과목 상담을 해주면서 어, 이제 멘토링이 진행이 되는데 작년 일 학기에 어, 기숙사 둘 다 기숙사였는데 기숙사에서 어, 이제 멘토링 매칭이 돼가지고 같이 만나게 됐죠.
그렇죠.
소수정예 무적재료!
재료에서는 말 그대로 재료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어, 우리 일상에서 언제나 볼 수 있는 주변의 물체들, 예를 들면 어, 자동차에 들어간 철강, 아니면 우리 핸드폰에 많이 들어간 반도체, 그리고 흔히 우리가 도자기나 유리 소재라고 말하고 있는 어, 세라믹 같은 그런 물리적인 사물의 특성이 어떤지에 대해서 깊이 있게 배우는 과가 재료과예요. 어, 그래서 이제 약간 학년이 차고 어, 여러 다양한 재료에 대해서 많이 배우다 보면 사물에서 느껴지는 어떤 질감만으로도, 촉감으로 느껴지는 그 질감만으로도 어, 이 재료의 물성이 어떨 것 같다라는 그런 직감이 생기곤 하죠.
네, 그럼 저는 잘 모르긴 하지만 그래도 일 학년 때 열심히 술을 마시러 다니기 때문에 <laughs> 술병의 이제 그립감과 이제 그런 느낌이 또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소수정예 무적재료!
어, 저희 대학에 들어오는 이유가 대부분 취업 목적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하는데요.
그치?
저희 재료과는 높은 취업률과 이제 다양한 산업에 들어가도 어, 손색 없는 그런 좋은 과라고 생각하는 게 장점이고요. 또 재료과 특성상 또 소수 정예, 또 이제 사람 수가 적다 보니까 선후배 간의 이제 유대감이 또 끈끈하고, 네, 끈끈하고요.
그렇긴 하죠.
그래서 이제 선배님들이 또 후배들을 챙겨주고 싶어서 밥을 사주고 싶은 이제 마음이 안 달라 있기 때문에 꼭 선배님들 옆에 가서 선배님 밥 사주세요 라는 말을 꼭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분명
소수정예 무적재료!
재료과라고 해서 보통 들어오는 신입생들이 화학 위주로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도 사실 그렇게 공부를 했었거든요, 들어오기 전에. 근데 어, 화학과 물리가 반반 정도 섞여가지고 어, 커리큘럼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물리도 예, 공부를 하고 들어와야 된다는 네, 점도 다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오해이기도 합니다.
소스정의 무적재료!
어, 나중에 복학하고 나서 어, 힘들 거를 생각을 하면 사실 재료과는 다른 어, 과들이랑 다르게 삼 학년을 잘 버텨라라는 말이 있어요. 삼 학년 이 학기, 아 삼 학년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그때 삼 학년 일 학기 때 이제 재료공학 실험 이가 있는데 어, 다른 과는 종합설계가 바쁜데 우리 과는 종합설계급으로 재료공학 실험 이가 제일 바빠.
아,
내가 음, 삼 학년 일 학기 때 삼월 첫째 주 일주일 동안 도서관에서 잠도 못 자고 하루 두 시간씩 자면서 도서 보고서를 썼던 기억이 아직도 아득한데, 그때만 정말 잘 버티고 넘기면 그거 이제 베이스로 다른 과목들 다 배우니까 삼 학년을 어, 잘 버텨라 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아, 음, 저는 이제 곧 군대를 가다 보니 <laughs> 이공학번 신입생분들은 못 만나겠지만 제가 떠나요.
음.
아, 자, 네. 저 이 학번 친구들이 저를 좀 반갑게 맞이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소스정의 무적재료!
저에게 재료학과는 치즈 돈가스다. 라고.
돈가스?
<laughs> 어, 돈가스가 원래 겉은 바삭하지만 속은 촉촉하잖아요. 겉은 이제 수업을 하느라 이제 겉이 바삭한 힘든 수업들을 이제 마치고 속은 촉촉한 이제 선배님들과의 이제 치즈처럼 끈끈한 유대감이 이제 형성하다 보니까 저한테 재료공학과는 치즈 돈가스인 것 같습니다.
힘들고 끈끈한 유대감. 스위스 생각이 나는데, 어, 저는 저한테 재료공학과는 제가 군대 갔는데
어?
사랑의
야, 그거 했어 했어. 유라가 했어.
어?
<laughs>
아, 다시 넣어야겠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